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시골교회 출석하고 있는 평신도 복음전도 사역자입니다. 오늘도 총교회 사역자 수준으로 두서없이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메시지 주제는 말씀 순종자에 대한 대우와 불순종자에 대한 대우라고 적어봤습니다. 나와 우리 집에 각종 우환이 있다면 말씀 불순종 회개 경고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나와 우리 집에 각종 우환이 있다면 말씀 불순종에 대한 회개하라는 경고일 확률이 매우 매우 높다는 생각이 듭니다. 밑에 내용을 한번 같이 봅시다. 하나님 말씀 지시들과 뜻을 기록해둔 성경 말씀 불순종, 불복종하는 기독교인들에게 과거에 어떤 처벌을 했고 현재 어떤 저주들이 천벌이 지구 곳곳에 내려지고 있는지 하나님의 인간 통치 방법과 하나님의 성품을 잘 알 수 있는 신명기 28장을 혹시 모르시는 분이 있을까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성경 지시대로 사는 분과 성경 지시를 무시하는 분들에 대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실행 중인 계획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성경 말씀을 순종 복종하는 분에게는 어떠한 축복을 주시는지, 성경 말씀 무시하고 불순종하는 자에게는 어떤 저주와 천벌을 내리는지 잘 보시기 바랍니다. 신명기 28장입니다. 내가 주 너희 하나님의 음성에 열심히 경청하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분의 모든 계명들을 지켜 행하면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를 땅의 모든 민족들보다 높게 세우리라. 내가 주 너희 하나님 음성에 경청하면 이 모든 복들이 네게 임할 것이며 네게 미치리라. 너는 성읍 안에서 복을 받고 또 너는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라. 네 몸의 열매와 네 땅의 열매와 네 가족의 열매와 네 소떼의 소산과 네 양떼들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창고가 복을 받을 것이라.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을 것이요 네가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주께서는 너를 대적하여 일어난 네 원수들을 네 면전에서 얻어맞게 하시리니 그들이 너를 대적하여 한 길로 들어왔다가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clears throat> 주께서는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명하실 것이며 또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게 주신 땅에서 너희에게 복 주실 것이니라. 네가 주 너희 하나님의 계명을 준수하고 그분의 길에서 행하면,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면 주께서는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자신에게 거룩한 백성으로 세우리라. 너를 자신에게 거룩한 백성으로 세우리라. 영혼을 구원해 주신다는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거룩한 백성으로 세우리라. <clears throat> 땅의 모든 백성이 내가 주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을 보리니 그들이 너를 두려워하리라. 주께서 내게 주시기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재산과 네 몸의 열매와 네 가축의 열매와 네 땅의 열매로 너를 풍요롭게 하시리라. 주께서는 그분의 풍성한 보물창고를 네게 여사 하늘에서 계절에 따라 네 땅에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내가 많은 민족에게 빌려줄 것이나 내가 빌리지는 않을 것이니라. 주께서는 너를 머리가 되게 하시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너로 위에만 있게 하시고 너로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너는 내가 오늘 네게 지켜 행하고 명령하는 주 너희 하나님의 계명들에 경청하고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한 어떤 말씀들에서도 좌로나 우로나 빗나지 말며 어떤 신들을 따라서 그들을 섬기지 말라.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을 경청하고 성경 말씀을 보시면서 마음으로 믿고 성경 말씀 지시대로 순종하시면 이런 복을 내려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시고 계십니다. 반대로 그러나 불순종하는 자에게는 어떤 천벌을, 저주를 내리시는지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가정에, 나와 가정에 각종 안 좋은 일들이 생긴다면 하나님 말씀 순종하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회개하라는 경고일 확률이 높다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이 내용 보시면. 그러나 만일 내가 주 너희 하나님의 음성에 경청하지 아니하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분의 모든 계명들과 그분의 규례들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내게 임하고 내게 미치리라. 나에게 임하고 나에게 미치리라. 그러나 만일 내가 주 너희 하나님의 음성에 경청하지 아니하고 성경 말씀을 보지 아니하고 그리고 내가 오늘 네게 성경 말씀으로 명령하는 그분의 각종 계명 규례, 각종 지시사항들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아래에 이 모든 천벌이 나에게 미치리라, 그 뜻입니다. 맞습니까? <clears throat> 너는 성읍 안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너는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라. 너는 방 안에서도, 너희들 집에서도 저주받을 것이고 회사 나가서도 저주받을 것이다. 뭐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내 광주리와 내 창고가 저주를 받을 것이요, 나의 직장에 내 밥줄이, 내 사업체가, 비즈니스가 저주를 받을 것이다. 내 몸의 열매와 내 땅의 열매와 내 소떼의 소산과 내 양떼들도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 몸의 열매라는 것은 자식을 못 낳는다든가 뭐 그런 뜻이죠. 내가 들어올 때에도 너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또 내가 나갈 때에도 너는 저주를 받으리라. 주께서 내게 나를 버린 내 행위들의 사악함으로 인하여 내가 행하려고 내 손을 대는 모든 일에 내가 패망할 때까지, 또 내가 속히 망할 때까지 내가 저주와 괴로움과 질책을 내리시리라. 주께서는 내가 들어가 차지할 그 땅으로부터 그분에게 너를 멸하실 때까지 내게 전염병이 돌게 하리라. 지금 이 코로나 전염병이 지구촌에 창궐 하고 있는데 이게 우연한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저주입니다. 주께서는 너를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심한 화상과 칼과 돌풍과 흰 가루병으로 치실 것이요, 그것들은 내가 패망할 때까지 너를 쫓으리라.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안 좋은 것들, 뭐 내가 암이 걸렸다, 당뇨가 걸렸다, 농사가 잘 안 된다, 뭐 메뚜기가 와서 다 뜯어먹더라, 전쟁이 일어나더라, 뭐 오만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의 저주라 이겁니다. 경고라 이거죠. 네 머리 위에 내 하늘은 못이 될 것이요, 내 아래에 있는 땅은 철이 될 것이라. 하늘과 땅도 그냥 척박해서 농사도 못 짓고 하늘도 비도 없을 것이다. 그런 내용 같습니다. 주께서는 내 땅에 비를 재와 티끌로 바꾸시리니 내가 멸망할 때까지 그것이 하늘로부터 내리리라. 주께서 네 원수들 앞에서 너를 패하게 하시리니 내가 그들을 대적하러 한 길로 들어가서 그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할 것이며 땅의 모든 왕국들로 옮겨지게 되리라. 또 너의 시체가 공중의 모든 새와 땅의 짐승들에게 먹이가 될 것이니 아무도 그것들을 쫓아줄 자가 없을 것이라. 주께서 이집트의 종기와 부스럼과 딱지와 가려움증으로 너를 치시리니 내가 그들로부터 치유받을 수 없으리라. 주께서 너를 미침과 눈먼과 경심증으로 치실 것이며 또 너는 소경이 어두운 데서 더듬는 것처럼 대낮에 더듬어 찾을 것이며 너는 네 길에서 반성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항상 압제와 약탈만을 당할 것이나 아무도 너를 구해줄 자가 없으리라. 하나님 말씀, 성경 말씀 불순종하면은 엄청난 저주가 임하는 겁니다. 내가 아내와 정혼을 할 것이나 다른 사람이 그녀와 동침할 것이며 내가 부인과 결혼하지만 와이프가 바람을 피울 것이고 남편이 바람을 피울 것이다. 하나님 말씀 순종하지 않으면 내가 집을 지을지라도 내가 거기서 살지 못할 것이며 내가 포도원을 만들지라도 내가 그 포도를 거두지 못할 것이라. 어떠한 사업을 해도 망할 것이다. 그 뜻이죠. 네 소를 내 목전에서 잡을지라도 너는 그것을 먹지 못할 것이요 네 나귀를 내 목전에서 난폭하게 빼앗길 것이나 다시 찾지 못할 것이며 네 양을 내 원수들에게 빼앗길 것이나 그것들을 구해낼 자가 내게는 아무도 없으리라. 옛날 그 농경사회 때에 때 벌어지는 그런 것을 예를 들어 놨는데 지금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대부분 좋은 직장 다니잖아요. 그러니까 직장에서 뭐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뭐 그런 내용 같습니다. 내 아들들과 딸들은 다른 백성에게 주게 될 것이요 내 눈이 바라보고 온종일 그들을 갈망하며 쇠잔해서도 내 손에 기력이 없으리라. 내 아들 딸들은 다른 백성에게 줄 것이다. 뭐 전쟁 같은 거 나면은 빼앗긴다든가 뭐 그런 내용 같습니다. 내 땅의 열매와 내 모든 수고는 내가 알지 못하는 민족이 먹을 것이요 내가 항상 압제와 유린을 당하리니 그러므로 네 눈으로 보는 일로 인하여 내가 미치게 되리라. 주께서 네 무릎과 다리를 고치지 못할 악성 종기로 치시리니 네 발바닥부터 네 머리 끝까지 이르리라. 주께서는 너와 너를 다스리도록 내가 세울 왕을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했던 민족에게로 끌어가시리니 네가 거기서 나무와 돌로 만든 다른 신들을 섬기리라. 너는 주께서 너를 끌고 가실 곳의 모든 민족 가운데서 놀림과 속담과 웃음거리가 될 것이라. 내가 밭으로 많은 씨앗을 가지고 나갈지라도 적게 거두리니 이는 메뚜기가 그것을 먹을 것이기 때문이라. 아프리카 같은 데 메뚜기가 와서 수년 동안 쓸어버렸잖아요. 이게 다 저주입니다. 아프리카의 우상숭배 얼마나 창궐합니까? 내가 포도원들을 만들고 가꿀 것이나 포도주를 마시지도 못하고 포도를 거두지도 못하리니 이는 벌레가 그것을 먹을 것이기 때문이라. 내가 내 모든 지경에다 올리브 나무들을 심을 것이나 내가 그 기름을 내게 붓지 못하리니 이는 내 올리브 나무에서 그 열매가 떨어질 것이기 때문이라. 내가 아들들과 딸들을 낳을 것이나 너는 그들을 기뻐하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사로잡혀 갈 것이라.
이런 내용이 우리하고 상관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정말 한국교회에 회개하지 않으면 중국이나 북한을 통해서 이런 꼬라지를 당할 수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긴장해서 하나님께 회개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내 모든 나무와 내 땅의 열매를 메뚜기가 먹을 것이요. 이 농사 짓는 사람은 농사 병이 들어서 혹은 내가 지은 농사가 가격이 너무 떨어지거나 그런 일들이 생길 수도 있고, 내 안에 사는 타국인은 내 위로 훨씬 높아지고 너는 아주 낮아지리라. 그는 네게 빌려줄지라도 너는 그에게 빌려주지 못할 것이요. 그는 머리가 되고 너는 꼬리가 되리라. 하나님 말씀 불순종자는. 뿐만 아니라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고 너를 쫓아가서 너를 따라잡아 내가 망하리니 이는 네가 주 너희 하나님의 음성에 경청하지 아니하였으며. 하나님 말씀, 성경 말씀을 지시들을 불순종한 증거라고 말씀하시네요. 그분께서 내게 명하신 그분의 계명들과 그분의 규례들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라. 하나님 말씀을 보지도 않고 하나님 말씀 지시들을 행동으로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저주를 받았다, 이 얘기입니다. 이 모든 저주가 표적과 이적으로 너와 네 씨후에 영원히 있게 될 것이라. 나의 자식에까지 미친다는 겁니다. 저주가. 내가 모든 것이 풍족한 때에도 주 너희 하나님을 기쁨과 마음의 즐거움으로 섬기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굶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모든 것이 궁핍할 때 주께서 너를 대적하여 보내시는 네 원수들을 내가 섬길 것이요. 그는 네 목에 칠 굴레를 씌웠으니 그가 너를 전멸시킬 때까지 하리라. 하나님 진노하시면 엄청 무섭습니다. 주께서 너를 치려고 땅끝 멀리서 독수리가 빨리 나는 것 같이 한 민족을 데려오시리니 이는 네가 그 언어를 알지 못하는 민족이요 용모가 흉악한 민족으로 노인을 존경하지 아니하고 또한 어린이에게 호의를 베풀지 아니하리라. 끝까지 하나님 말씀을 지시들을 불순종하면 다른 민족을, 그러니까 용모가 흉악한 민족으로 북한이나 중국 공산당 세력을 통해서 한국을 칠 수도 있다, 뭐 그런 뜻입니다. 해석하자면 그는 네 가축의 열매와 네 땅의 열매를 먹기를 내가 망할 때까지 하며 또한 곡식이나 포도주나 기름이나 네 소떼의 소산과 네 양떼들을 남기지 아니하기를 내가 망할 때까지 하리라. 그가 네 모든 성문들에서 너를 포위하여 네가 믿었던 너의 높고 견고한 성벽을 헐어 내릴 것이며 그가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게 주신 온 땅에 걸쳐 네 모든 성문들에서 너를 포위하리라. 네 원수들이 내 원수들이, 한국의 원수들은 누굽니까? 너를 괴롭히는 포위와 곤경 가운데 너는 주 너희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네 아들들과 딸들의 살 곧 네 자신의 몸의 열매를 먹게 되므로. 정말 무섭네. 너희 가운데 아무리 유순한 사람도 그의 눈이 그의 형제와 자기 품속의 아내와 그가 남겨둔 자기의 남은 자식들을 향하여 악하게 되리라. 그리하여 그가 먹은 자기 자식의 고기를 그들 중 누구에게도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 원수들이 내 모든 성문들 안에서 나를 괴롭히는 포위와 곤경 가운데서 그에게 남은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이라. 너희 가운데 유순하고 연약한 여인, 즉 연약함과 유순함 때문에 그 발바닥으로 땅을 한 번도 밟아보지 아니한 여인의 눈이 자기 품의 남편과 자기 아들과 자기 딸을 향하여 악하게 되어 그리하여 다리 사이에서 나오는 그녀의 어린 것과 그녀가 낳게 될 자신의 자식들을 향하리니 이는 네 원수가 네 성문들 안에서 너를 괴롭히는 포위와 곤경 가운데서 그녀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므로 남몰래 자식들을 먹을 것임이라. 만일 내가 이 책에 기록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여 지키지 아니하고 내가 이 영광스럽고 두려운 이름 곧 주 너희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면 그때는 주께서 네 재앙들과 네 자손의 재앙들을 특별하게 하시리니 즉 더 큰 재앙들로 오래 지속되며 심한 질병들로 오래 지속되게 하리라. 그래도 회개하지 않으면 더 재앙의 수준을 높이겠다는 겁니다. 또한 그분께서 내가 두려워하는 이집트의 모든 질병을 내게로 가져와서 그것들로 내게 붙어 있게 하시리니 또한 이 율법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모든 질병과 모든 재앙을 주께서 내가 멸망할 때까지 내게 내리시리라. <clears throat> 너희가 하늘의 별들처럼 많을지라도 너희는 작은 수만 남게 되리니 이는 내가 주 너희 하나님의 음성에 복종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하나님 말씀을 복종하지 않으면 아예 쓸어버리시겠다 이 말씀이네요. 주께서 너희에게 선을 행하시고 너희를 번성케 하시기를 기뻐하신 것 같이 주께서 너희를 멸하시며 너희를 망하게 하기를 기뻐하시리라. 또 너희는 내가 차지하려고 들어갈 그 땅에서 뽑히게 될 것이리니 <clears throat> 주께서는 너를 땅의 이쪽에서 저쪽까지 모든 민족 가운데 흩으시리니 내가 거기서 너나 네 조상이 알지 못하는 나무와 돌로 만든 다른 신들을 섬기리라. 이 민족들 가운데 네가 안일함을 얻지 못할 것이며 네 발바닥이 쉼을 얻지 못할 것이니 주께서는 거기서 네게 떨리는 마음과 눈의 쇠잔함과 심한 마음의 번민을 주실 것이요.
또 네 생명이 네 앞에 의심 속에 매달리리니 네가 밤낮 두려워할 것이며 네 생명의 보장을 전혀 얻지 못할 것이요. 내가 두려워하는 내 마음의 두려움과 내가 보는 내 눈의 목격함으로 인하여 아침에는 내가 말하기를 오 저녁이었으면 하고 저녁에는 내가 말하기를 오 아침이었으면 하리라. 내가 네게 말하기를 내가 더 이상 다시는 그것을 보지 않으리라고 한 그 길을 따라 주께서 너를 다시 배에 태워 이집트로 데려가시리니 거기서 너희가 남자 노예들과 여자 노예들로 너희는 원수들에게 팔릴 것이나 너희는 살 자가 없으리라. 불순종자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렇게 또 처리를 해왔고요. 예수님 믿는다고 귀신 쫓고 병 고치고 수천억, 여기서부터는 제가 전하고 싶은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저는 그 한 영혼이라도 회개하여 구원받기를 위해서 거기에 초점을 두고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내용이 비슷비슷한데 정말 듣기 싫은 소리죠, 그냥. 예수님 믿는다고 귀신 쫓고 병 고치고 수천억 교회에 헌금하고 평생 봉사 선교했다고, 그리고 신학박사 목사라고 구원받은 것도 아니고 천국에 보장된 것도 아니라고 마태복음 7장 21절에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3장 5절에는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의 주신 영으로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지위고와 막론하고 지옥 보내신답니다. 예수님은 죄에 대해서는 1%도 봐주시지 않습니다. 매우 매우 냉정하시고 공정하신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성경 말씀을 의심하지 않고 내 마음으로 믿고 성경 지시대로 하라고 하시면 괴롭고 힘들더라도 행동으로 순종하시고, 하지 말라고 하시면 힘들더라도 내가 금전적으로 손해보더라도 하지 않는 것이 천국 가는 방법입니다. 죄를 지었구나 생각나면 즉시 즉시 회개합시다. 성경 시각으로나 예수님 입장에서 성경책을 보시면 성경책이 하나님 나라 헌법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내가 죽는 순간 아마 1초 내로 성경책 내용에 따라 내 영혼이 심판받고 지옥 천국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천국 지옥 간증자들 시각으로 임종순간 저승사자 2명에서 3명이 잡으러 오면 지옥 가는 것이고 천사 2명이 모시러 오면 천국 간다고 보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성경책대로 믿고 섬기는 분이 천국 갈 확률이 매우 높다고 주장합니다. 우리 교회 목사님이 소경 목사님인지 사꾼 목사님인지 거짓 선지자인지 아닌지 아시려면 내가 천국 헌법을 안 보시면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참고로 잘 사는 국가 목사님 기독교인들 죽으면 10%도 천국에 못 가더라는 간증이 확인된 것이 4개 이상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데 해외 구석구석 찾아보면 아주 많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이후 예수님 잘 믿고 모두 천국에서 만납시다. 제가 메시지 작성한 목적이 여러분 단 한 분이라도 회개하셔서 구원받고 천국에 같이 가자고 답답해서 제가 메시지를 <laughs> 작성한 것입니다. 제가 평신도로서 신학교 구경도 못 해봤고 신구약 성경 한번 정독도 못 해본 상태에서 예수님이 사도 바울처럼 복음 전하라는 사명을 주셔서 예수님이 제게 전하라고 하는 복음만 전하고 있습니다. 목사님들 설교를 이렇게 올렸는데 처음에 목사님 설교만 들어갖고 구원받고 회개하고 그렇게 하기는 너무 몇십 년 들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구원받는지 회개하는 방법, 회개기도 할 때 어떻게 회개기도 해야 예수님께 내 기도가 상달되는지, 예수님의 성품은 어떠신지 한 영혼 구원을 위해서 요약하다 보니까 제 메시지가 엄청 엄청 딱딱한 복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잘 보지도 않습니다. 그렇지만 한 영혼이라도 구원받고 천국 가게 하는 것이 저의 사명이기 때문에 평신도로서 이렇게 메시지를 두서없이 무식하게 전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말씀 불순종하다가 갑자기 죽으면 <clears throat> 100% 지옥행이고, 말씀 순종하며 성령 구원받은 분은 갑자기 죽어도 천국 갑니다. 그러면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우선순위가 뭔지 아시겠죠? 신앙생활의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아시겠죠? 내 영혼 심판하실 공의의 하나님이신 예수님 얼굴 다시 한번 보시고 이렇게 무서운 예수님 우습게 보지 맙시다. 우습게 보다니요. 성경 지시 불순종이 우습게, 여러분들 성경 말씀 지시사항을 거부하고 불순종하는 것이 우습게 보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 아닌겨. 회개하여 성령 구원 선물 받고 천국에 같이 갑시다.
여러분들 힘들고 어려울 때, 기쁠 때, 그리고 기도하실 때 예수님의 모습을 좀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천국은 여러분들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신 분만 이 십자가 다리를 통과할 수가 있습니다. 이 손은 예수님 손인가 보시네요. 이 포스터 아주 멋지게 그려놨습니다. 성경 말씀에 대한 의미를 아주 정확하게 이렇게 포스터가 있어서 이렇게 제가 올린 겁니다. 예수님 십자가 지셨다고 여러분 다 구원받은 것 절대로 아니고요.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신 분만 이 십자가 혜택을, 십자가 은혜를, 예수 십자가 보혈의 혜택을 볼 수 있다는 것을 명백하게 아시고, 교회 목사님들이 예수님 십자가 지셨기에 여러분들 지은 죄 모두 회개, 지은 죄 모두 용서해 주셨고 앞으로 지을 죄까지 모두 용서해 주셨다고 하는 그런 소경 목사들, 거짓 선지자들, 사꾼 목사들의 말에 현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목사님이 소경 목사인지 하나님 말씀을 똑바로 전하는지 아닌지 여러분들 성경 말씀 보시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오늘부터 성경 말씀을 보기 싫어도 좀 보시기 바랍니다. 천당 가고 싶으면, 지옥 가고 싶으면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천국에서 만납시다. 감사합니다.